이게 레벨이 레벨 16 되면 따지더라.
뭐라고?
맵 레벨이 레벨 16 되면은 따지더라.
형이네? <laughs>
두 마리 먹었다.
오빠, 후퇴하자. 오빠, 라면 물 끓는데 어디 간 거야? 얼른 빠지라고.
어디 갔지? 떡볶이 먹고. 어휴, 왜 떡볶이 먹었는데 왜 여기 있냐, 이 새끼.
방풀 있다. 씨발년아!
<laughs>
방풀 있어, 이 씨발 새끼 방풀 있어!
그게 다야, 뭐.
<laughs> 지랄하지 마.
<laughs> 뭐야?
아! 씨발 새끼 방풀이야.
날라가.
어? 왜 그거 안 떠? 마지막 그거?
어? 떴어, 방금 떴어.
아, 그래?
응. 빗자루들 설치더만.
아, 유령한테는 안 뜨나?
유령? 유령한테 뜰 텐데, 왜 안 뜨지?
그런가?
어?
좆됐다. 잠깐만, 내 바로 앞에서 생긴 거 같고.
형다, 1층. 아! 아! 아, 존나 못해.
근데 애들 다 방풀. 예! 예! 개새끼야! <laughs> 아니야, 씨발 새끼야. <laughs> 족같은 새끼. 형.
어?
가.
아, 뭐야.
<laughs> 미안해, 형. 잡고 싶었어.
예, 난로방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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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로.
난로 있다고?
난로, 아, 요, 안에. 요, 위.
이 새끼 내 옆에 지나갔거든? 어디 갔어? 잠깐 보일지도.
나이스, 여기 있다.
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씨.
아, 그 내가 찾은 새끼인데.
<laughs> 오, 드레시.
뭐야, 어디야?
아! 이 새끼 안 뒤져! 뒤져, 이 새끼야. 뭐야? 아, 씨. 2초 남았다. 아, 낙사, 씨. 여기 있다. 1층, 1층.
1층 어디? 요 있네, 이 개새.
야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당구장, 당구장. 여기 어딘가 있어.
나이스.
요 있네.
터주드 나이스. 아, 또 나왔어? 아.
한 마리, 한 마리.
아이들 너무 못한다, 쟤네들. 아.
아니, 씨발놈들 방풀로 나 잡을 줄만 알지. 다른 새끼는 잡질 못해. 형 바로 뒤에 나왔어. 저 계단에서 나왔는데? 헌터?
저기 서 있을까?
방풀이야, 방풀.
<laughs> 어.
다 방풀이야, 다 방풀. 전부 다 시청자라고. 다 방풀이야.
<laughs> 이거 컨트롤 해야 돼. 창문으로 왔다 왔다 하거나. 제발 내 거 찍지 말고. 아, 지금 아니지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아, 온다. <laughs> 씨.
두 마리 같이 다니네.
온다, 일로. 아, 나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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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5초 뒤 또 보인대. 아, 컨트롤 해야겠다.
좆됐다.
아. 컨트롤이다, 이 새끼들아. 컨트롤, 컨트롤, 컨트롤. 아.
씨발 새끼야, 방풀하지 마. 개새끼야. 씨발 새끼. 쇼발년. 씨발 새끼야, 방풀, 방풀이야.
뭐가 1층에 뭐야.
형 거기 있구나. 하이? 아, 아이? 아, 왜 있었는데? 어디로 갔지?
방풀하지 말라고!
아.
방풀 존나 티나게 하네, 씨발.
<laughs> 아.
애새끼들 다 서있어.
아, 그 위에 있었네.
이 씨발놈들 봐라. 나한테 씨발 폭 가는 거. 으아! <laughs> 씨발, 나 있던 곳에 폭 가는 거 봐, 개새끼야. 씨발놈들아. 지랄하지 마.
개구멍, 개집, 개집.
와, 방풀 오진다. 전부 다 내가 한 3초 전에 있었던 곳에 폭 가고 있어.
<laughs>
아, 도라이 새끼들.
너 왜 있지? 아, 2층에 있다. 형, 존나 잘 걸려, 씨발.
재수없게 왜 내 이름이냐?
<laughs>
어. 은지님 안녕하세요.
신속히 이동하라.
오, 씨발 새끼야.
왜 랜데? 끝까지 따라간대? <laughs> 빨리,
씨발 새끼야.
야, 5초 뒤 보인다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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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씨발 새끼, 이 새끼는 진짜 200% 방풀이다.
얼른 이리 와. 가서 죽지 말고. 어?
아, 따라와, 씨발.
으아, 미친 새끼야. <laughs> 미친 새끼. 스캔 먹었다. 좆됐다. 스캔 먹었어, 얘네. 스캔 먹었어. 스캔 먹었어.
아니야, 먹은 새끼만 보일걸, 잘하면. 야, 형 어디서 산대? 자, 가지. 영화 가지. 뒤에서 있다가 때려.
안 가, 개새끼야! <laughs> 개새끼. 아, 두 마리 붙으니까 씨발 못 피하겠다. 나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나?
제발 한 번만 살자.
아, 좆됐다, 뭐였는데, 씨발. 아, 이겼다.
아니, 씨발 새끼야, 왜 길막하는데?
<laughs> 범플, 씨, 존나 잘하네, 진짜.
방불 전문이라고. 씨발놈들이.
PC로 오니까 delay 3초겠네.
좆됐다. 씨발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야, 내 바로 옆에 있는 새끼다. 하, 족같은 새끼. 요 있제. 알어. 가라.
제발.
아, 내 거를 씨발 새끼야 처먹네.
아! 아! 아, 뒤졌다, 이 씹새끼들. 컴온! 어허! 들어와, 아.
가.
끝나구나.